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차, 예, 오늘 묻지마 백구십구만 원 역대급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사실 오늘은 어, 다른 차 판매하면서 그 차를 폐차 대행으로 어, 저희가 받아온 차량인데, 폐차를 <laughs> 보내려고 와서 봤는데 차 상태가 어, 폐차하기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어, 한 삼 일 정도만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어, 판매를 해보고 그때까지 안 팔리면은 어, 폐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차는 어, 크라이슬러 삼백 씨 어, 삼, 삼 점 오 어, 모델이고요. 가솔린 모델이죠. 이천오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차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명차 중에 명차입니다. 예, 벤츠 E클래스, 어, 프레임으로 만든, 아마 변속기도 벤츠 E클래스 변속기가 들어갔을 거예요. 예, 삼 점 오 모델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이 차가 바로 그 차량입니다. 거의 뭐 벤츠의 것들을 많이 갖다가 썼기 때문에 차 상태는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부에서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핸들도 아직까지 짱짱하고요. 자, 옵션도 안 되는 거 없고요. 예, 썬루프도 있고, 예, 브라운 시트도 있고, 예, 휠이라든지 앞쪽 그릴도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laughs> 약간 약간씩 사용감이 조금씩 보일 수 있다. 예, 외관이 엄청 깨끗하지는 않다. 예, 그래서 뭐 그냥, 어, 편하게, 예, 막 타기에 좋을 것 같고요. 부담 없이 저렴하게 수입차 한번 타보고자 하시는 분, 예, 이 차를 추천드립니다. 자, 휠 타이어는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차는, 예, 세차도 안 한 그 현 상태 그대로입니다. 세차를 하면 요거보다 좀 더 깨끗하게 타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예, 외판이 약간씩, 예, 이런 사용감도, 어, 살짝 있고요. 야, 여기도 약간의 뭐 부식 같은 것들 있어요. 예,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이천오 년식인데 최초 등록 이천육 년에 했고요. 십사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뒤쪽, 어, 대로등 모습이고요. 예, 크라이슬러 마크 있고요. 예, 천육백 번, 예, 차 번호 좋고요. 어, 키도 두 개 있고, 머플러도 약간 뭐 팁이 좀, 어, 멋지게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어, 베이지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예, 이런 데도 약간씩, 예, 광이 살짝 죽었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도 약간의 부식 보이죠? 예, 요 현 상태 그대로 판매하는 거고요. 예, 에이에스나 이런 것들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개인 간 거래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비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올 것 같고요. 예, 위쪽으로 썬루프도 있고요. 자, 작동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예, 그리고 삼백 씨의 시그니처, 여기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
자, 아, 여기도 약간씩 사용감 보이고 있죠? 예, 보이시죠? 예, 요런, 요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예, 여기 약간씩 사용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이 차를 저희가 상, 어, 이전을, 상사 이전해서 상품화해서 팔기에는 금액이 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요 현 상태 그대로 해서, 예, 저렴한 차, 저렴한 이전비로, 어, 이런 차 또 구매하시고자 하신 분들이 또 상당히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삼 일 뒤에는, 예, 고철 덩어리로 <laughs> 팔려나갈 수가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를 주셔야 이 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경례! 하나, 둘, 셋. 자, 옆에서 바라본 모습, 예, 옆모습도 자세가 나오고요. 앞모습도 자세가 나오고, 자, 실내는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썬팅도 제법 잘 되어 있어요. 자, 시트도 가죽 시트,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탑승을 했고요. 자, 요런 감성, 예, 느낌 있는 느낌, 예, 뒷자리 송풍구라든지 <coughs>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뭐 열선 시트 이런 버튼도 있습니다. 예, 이쪽은 되는데 이쪽은 불이 하나 나갔습니다. 예, 현 상태 그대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뒷유리 여기는, 아, 아까 가면서 이거 블랙박스를 좀 띄워가신 것 같은데 썬팅이 살짝 벗겨져 있습니다. 예, 짜잘한 것들은 손을, 어, 보시던가 아니면 현 상태 그대로, 어, 타시던가, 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크라이슬러 삼백 씨 역대급 최저가 묻지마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크롬 몰딩, <coughs> 사이드밀러 크롬 몰딩 아주 멋지게 되어 있죠. 자, 여기 운전석 쪽, 예, 썬팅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까지. 예, 이렇게, 예, 전동, 어, 접이, 예, 각도 조절 스위치 버튼, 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 예, 전동 시트 기능, 자, 베이지 시트인데요. 이거 좀 깔아놨는데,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살짝 사용감 보이고 있는데, 어, 연식 이십 년 된 <laughs> 차량치고 상태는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라이트 있고요. 아래쪽, 예, 트렁크 버튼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예, 십사만, 어, 삼천육백이십삼 킬로미터, 어, 주행했고요. 여기 이제 등록증, 아, 이렇게 삼백 씨 모델 이천육 년식인데 이천오 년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크라이슬러 삼백 씨, 예, 삼천오백 씨씨, 어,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예, 아직까지 이십 년 된 차량인데 아직까지 엔진 상태, 예, 미션 상태, 예, 아주 좋고요. 운행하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고요. 옵션도 안 되는 게 없는, 어, 상태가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폐차 보내기 너무 아깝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음, 개인 간 직거래로 저희가 중개를 해드릴 계획이고요. 예, 삼 일 동안 안 팔리면, 예, 이 차는 폐차장으로 갈 겁니다. 예, 실내도 이렇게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자, 뒤쪽 시트 또 이렇게 가죽 시트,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휠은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뭐 적당히 앞뒤 모두 남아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어, 안드로이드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금액만 해도 수십만 원 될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이전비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예, 이전비가 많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사실 이 차가, 어, 상사 이전돼서 판매를 한다 그러면 성능보증보험료만 한 팔십만 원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근데 그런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자, 매도비도 들어가지 않고요. 자, 백구십구만 원에 저렴한 이전비, 예, 약간의 중개 수수료만 받고, 예, 개인 간 거래로 저희가, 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도 굉장히 아주 감성이 넘치고요. 약간 형광빛이 나는 아주 멋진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예, 가죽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크라이슬러 마크 있고요. 자, 여기 크루즈 버튼도 있고요. 자, 이런 핸들, 예, 전동 방식으로, 자, 위아래로, 자, 앞뒤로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키는 여기에 돌림 방식인데 키 두 개 모두 있습니다. 여기 키 두 개 모두 있고요. 자, 여기 열선 시트도 잘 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안드로이드 내비 있는데 요것만 해도 몇십만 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요거 되어 있고요. 비상등 버튼이고요. 이에스피 버튼이고요. 어, 전 차주분께서 이 블랙박스는 뛰어가셨습니다. 앞뒤 모두 뛰어가셨고요. 예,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예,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 컵홀더, 예, 여기, 어, 가죽으로 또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죠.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예, 안쪽에 뭐 이런 것들 그냥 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컵홀더 이렇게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A 필러 쪽, 예, 앞유리 쪽, 예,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어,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뭐 아무런 뭐 세차도 하지 않고 그냥 현 상태로 지금 폐차장에 지금 폐차 보내려고 나왔다가 예, 폐차 보내려고 나왔다가 이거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엔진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굉장히 정숙하고, 어, 진동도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그래서 제가 시운전하고 밖으로 밥 먹으러 가면서 직원들하고 타봤는데 하부 잡소리 없고 핸들 짱짱하고, 예, 에어컨도 잘 나오고, 예, 이거 뭐 버리기가 <laughs> 정말 아깝습니다. 그래서 예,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예, 개인 간 거래로 저희가 중개해 드린 거고요. 예, 저희가 무슨 뭐 이 차에 대해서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고요. 예, 개인 간 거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 가격은 백구십구만 원에 예, 저희 약간의 수수료, 그 다음에 약간의 취등록세, 예, 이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 그러면 한 이백 한 중반 정도, 예, 총, 어, 인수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한 이백오십 정도 생각하시면은 예, 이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것도 있고, 자, 이런 것도 있고, 예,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아, 아, 요거는 부러, 부러졌네요. 예, 부러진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는 지금 없는데 이거, 어, 작업해가지고 후방 카메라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굉장히 선명하게 보실 수 있는, 예, 안드로이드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예, 블랙박스는 띄워가셨기 때문에 블랙박스도 작업을 해서 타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영상 마치고 이제 외부로 나갈 건데요. 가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루프 지금 닫고 있고요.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 저희는 차를 많이 판매하고 판매하면서 대차 받는 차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오래되고 안 좋은 차는 폐차도 저희가 많이 하거든요. 대행을. 근데 이 차도 어제 제가 상담하면서 말씀하시길래, 아, 이 정도면은 폐차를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예, 그 차는 아까 사가, 사가지고 가셨습니다. 이제, 이제 폐차 하려고 이제 와서 보니까는 아주 뭐 이거 너무 좋네요. 이게 키로수도 괜찮고요. 십사만 킬로 주행했고, 예, 핸들이 굉장히 짱짱해요, 이 차. 겉보기에도 아주 짱짱해 보이죠. 어, 이게 존재감이 넘치는, 사실은 이 크라이슬러가 이게 일 세대 모델이고 이 세대 모델도 저희가 어제도 한 대 판매했어요. 칠만 킬로짜리. 근데 사실은 이 차가 잘 이렇게 판매되는 차는 아닌데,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은 이 차 가져오면은 바로바로 팝니다, 저희는. 예. 그만큼 인지도가 좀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차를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촬영을 하게 됐고요. 예, 크라이슬러 일 세대 모델이, 예, 좀 이렇게 뭐 투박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말 아날로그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고, 이 차 <clears throat> 저희 쪽에 주고 가신 분이 차가 여러 대 있으신 분이에요. 예, 다른 차 저희 차 사가면서 그냥 가져왔는데, 이 차는 뭐 거의 탈, 차가 여러 대 있어서 거의 안 타고 뭐 주차장 막는 용도로 <laughs> 썼대요. 주차장 뭐 이렇게 다른 차 못 들어오게 앞에, 앞에다 막는 용도로, 어, 해놔서 거의 뭐 많이 안 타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차 상태 좋다, 차 상태 좋다, 뭐 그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저는 그랬죠. 아, 시세 없다, 시세 없다. 그래서 폐차해야 된다, 폐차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제 왔는데, 예, 한번 살려볼 수 있으면은, 예, 생명을 또, 예, 보통 일반적인 딜러들은 이 차를 매입도 안 하고 그냥 보지도 않고 바로 폐차죠. 일반 딜러들은. 왜냐면 이 차를 가져와서 상품화를 해놓는다 그래도 이런 차는 잘 나가는 차도 아니고 오래된 차고, 예, 그런데 이제 우리 당근카는 좀 굉장히 좀 특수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찍었는데요. 지금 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 하부에서 나는 뭐 잡소리 같은 것들 일체 없고요. 예, 핸들은 아주 짱짱하고요. 예, 이렇게 여기 원래 이 요철 구간이 웬만한 차들 넘어가면 원래 여기서 조금이라도 다 찌그덕 소리가 나거든요. 웬만한 차들 다 웬만하면 나는데 오래된 차들은, 예, 짱짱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이제 폐차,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정말 좋아요. 근데 실컷 타시다가 폐차 한다 그래도 금액도 뭐 많이 나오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이전비도 저렴하고, 어, 하다 보니까 정말 아까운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예, 삼 일 뒤에는, 삼 일 동안 안 팔리면 이 차는 폐차장으로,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